섭외 안 하고 가기에는 처음인데 저희는
진짜 리얼로 가는 거잖아 지금. 연락도 안 하고.
전화도 안 했죠.
아, 나 씨발 이거. 안녕하세요. 맛만볼까의 윤정수 코치입니다. 박병훈 형사가 밥을 사줬어요. 여기서 이 집에서. 대구면 뭐 막창 골목도 있고, 그리고 통닭 골목도 있고, 갈비찜 골목도 있고, 여기 뭐 중국집 맛집도 많아. 근데 제가 먹어본 삼겹살 중에서 탑인 만큼 맛있어갖고 꼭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이 집에 오게 되었어요. 그거 딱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진짜 맛있게 먹었어.
앞에 코치님 사인도 있더라고요.
사인하고 왔어, 여기서.
근데 여기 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김혜수님.
아, 김혜수? 나 김혜수 좋아해. <laughs> 나 진짜 김혜수 좋아해.
<laughs> 아, 있더라고요.
나 초등학교 때부터 김혜수 좋아했었어. 아, 맛집 맞긴 맞네.
아, 유명하신 분들이
저희 삼겹살 주세요. 3인분 기준 아니에요?
된장찌개 제가 고기 주문하시면 서비스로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네네. 아, 된장찌개 맛있어. 병훈이 이거 파절이기 맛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건 내 입맛은 아니었어.
불판 열 좀 달아오르면 저희 고기 구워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여기 진짜로 온도 딱 재고 딱 도달했을 때 그때 고기를 굽더라고.
몇 도가 가장 정확한?
여기 이제 한 220도에서 한 230도쯤에 올려가지고 그 온도를 유지하면서 구워야지 제일 맛있게 굽히거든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맛있게 구워드리겠습니다.
예.
그래도 고기 구운 지 이제 10년이 넘어가기 때문에
아, 진짜요? 그럼 고기 굽는 다른 노하우가 있나요?
이제 불판 온도 달가놓고 그 온도를 유지하면서 구워야지 이제 표면에 이제 코팅이 되면서 육즙이 안 빠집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 맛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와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가위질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 한 두 번 정도로 잘라야 단면이 깔끔하게 잘리면서 고기 맛이 또 유지가 되거든요.
자르는 것도 한 번에 자르는 게 아니라,
네, 막 이렇게, 예, 자른 게 아니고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그렇게 잘라요.
아, 좋은 거 배워갑니다. 저도 집에서 먹을 때 그렇게 해야겠다.
<laughs> 예.
그때 저 왔을 때 그 구워주시는 그 일하시는 분도, 아, 굉장히 잘 구웠어요. 딴 데 가지 마시라고 했어요. 여기 계시라고. 나 좋아. 와우. 맛만볼까, 이제? 나 첫 점은 그냥 고기만 먹을게요. 아무것도 안 찍고. 잘 익었다, 진짜. 좋아. 아, 두 번째. 삼겹살 3인분만 더 주세요.
3인분 돼요.
네. 일반 삼겹살집 먹는 거랑. 이번에 소금을 찍어서.
아, 그냥 맛있어. 그냥 뭐 냄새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냥 고소하고 본연의 자체가 그냥 맛있어. 그렇게 느끼하지도 않고. 이번에 뭐 육장 소스. 달달하면서도 고추씨가 들어있어서 매콤하네. 달달하면서. 명이나물은 뭐 말할 필요가 없잖아. 워낙 돼지고기랑 잘 어울리는 음식이라서 명이나물은. 아니 진짜 이 비계 육즙이 이게 바짝 익혔는데도 잘 나오네 진짜.
이게 근데 이제 코팅이 안 되면 오히려 육즙이 안 나오거든요. 지방 같은 경우는 그냥 기름이 이제 쫙 빠지는 그런 느낌 만들고 이제 딱.
이거 그냥 고추죠. 고추장아찌죠.
네, 실고추장아찌입니다.
그냥 고추장아찌하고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맛있다. 나는 삼겹살의 이 두께도 나한테 딱 적당한 것 같아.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두께도 적당하고 이 굽는 것도 딱 적당하고. 이제 고기를 잘 구워야 맛있는 것 같아. 굽는 거에 따라서 또 맛이 진짜 천차만별로 또 틀려지니까.
제가 구워볼까요?
어? 아, 한번. 어. 절대 하지 마. 아, 맞다. 미나리 주세요, 미나리.
미나리 한 개 드릴까요?
네.
네.
5,000원 아니야, 5,000원? 야, 5인분 시키고 그랬다, 씨. 그만큼 기계. 이거 3인분 시키기가 이거 감질맛 나네, 이거. 여기서 고기 굽는 것도 배우나요?
예, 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 시켜줘요.
네네.
그럼 이 고기로 구워서 배워요?
예, 네. 그랑 똑같이.
굽고 남은 거는 그러면?
또 구우면 이제 제가 먹고.
그럼 계속 못 굽는 척 하면 되겠네. <laughs>
<laughs> 그럼 이제 계속 먹을 수 있는 거야.
예, 그럼 계속 먹을 수 있잖아. 못 굽는 척 하면.
여기는 코치님의 꿈의 직장이네.
그러니까.
<laughs> 계속 고기 먹고.
여기 꿈의 직장인데?
<laughs>
어. 아.
아, 근데 이제 이걸 또 알려주신다는 거야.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네.
어, 맛있어. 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이게 썸네일 각이야. 그지? 어. 내가 봤을 땐 이게 썸네일이야.
미나리가 또 기름을 먹어야 맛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 미나리 위에다 올려버릴게요.
네. 네. 맞아. 이게 더 썸네일 각이라니까. 미나리.
미나리는 개인적으로 쌈장하고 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저것도 그냥 구워주세요.
이것도 바로 올려드릴까요?
예, 예, 올려주세요. 윤코치 좋아. 미나리, 실고추, 삼겹살, 육장 소스. 맛있다. 오늘 딱 올려서 실고추. 아, 난 이 조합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미나리 이 아삭함. 깔끔해, 미나리가. 진짜 맛있는데? 아, 오늘 진짜 만족한다, 만족해. 아, 이 조합 기가 막힌데? 명이나물까지 추가. 유자 소스. 여기 삼겹살이 느끼하긴 하지만 이 미나리랑 같이 먹으니까 그 느끼함을 잡아줘, 미나리가. 잘 어울린다. 소금도 필요 없고 미나리 계속 말아 이렇게. 됐다. 맛있어. 어허.
잘라드릴게요.
미나리 고기 말이에요?
미나리 먹어야지. 저희 공깃밥도 좀 주실래요?
밥 드릴게요.
와, 된장찌개 기가 막히게 끓인다. 역시 고기 먹으면 밥을 먹어야지. 야, 뭐냐, 밥 세 숟갈이면 없어진 거야. 지금 두 숟갈째인데 지금. 야, 뭐야, 진짜 세 숟갈이야. 와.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네, 밥 하나 드릴게요.
아, 네.
밥 드리겠습니다.
이 밥을 조금 더 주신 건가?
선생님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 촬영할 때 주변에 이렇게 손님들 있는 건 어때요?
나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니까? 난 오로지 음식에만 신경 써. 뒤에서 떠들던 노래 부르던 와서 말만 안 걸면 돼. 아, 이것도 세 번 쪼개 먹었다. 잘했다. 나 지금 밥 한 공기 더 제끼가 생각 중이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필요하신 게 있으신가요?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밥 한 개 더 드릴게요.
네. 맛있어, 진짜. 네.
드리겠습니다.
한 숟갈 뜨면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첫 공기 먹을 때는 그냥 무심코 떴거든? 떴는데 진짜 세 숟갈이 나온 거야. 감독님이 복상자라고 그래고 세 번에 쪼개 먹으려고. 맛있어.
그 서비스 주는 그런 된장국 맛이 아니야. 맛있지, 찌개. 우선 이 집은 워낙 고기 질이 좋으니까, 그리고 고기 질도 좋은데 여기 직원분이 일일이 다 옆에서 섬세하게 구워주니까 거기서 맛이 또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고기 굽는 기술이 있대잖아. 먹는 사람도 기분이 좋은 거야. 진짜 이 집은 또 오고 싶은 집이 되는 거야, 진짜. 갖고 바로 왔잖아, 며칠 만에. <laughs> 아니, 이 삼겹살 생각이 났다니까. 맛있어갖고. 디저트 먹으러 가자. 여기 디저트 맛집 하나 있거든. 주 메뉴가 있거든? 아, 기가 막혀. 내가 그 디저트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 내가 거기서 그걸 먹고 목포 가서 그런 집을 찾아가서 먹었다니까. 내가 사진 찍었어. 야, 이게 이렇게 맛있었단 말이야, 그랬다니까. 아, 그 집 꼭 가야 돼. 안 가면 안 돼.
섭외 안 하고 가기에는 처음인데 저는요.
이 새끼 감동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렇게 눈물이 메마른 새끼라서 <laughs> 이렇게
<laughs> 문 닫으면 웃기겠다. <laughs> 끝.
너도 대박이지. 끝. 빠이짜이지에 바로 진짜 리얼로 가는 거잖아 지금. 연락도 안 하고.
전화도 안 했죠.
문 열었다, 문 열었다. 문 열려. 불 켜져 있다. 아, 껐다. 없나 보다.
아, 닫았네 진짜.
아, 나 씨발 이거.
<laughs>
아, 형, 진짜 10분만 일찍 오지.
아.
아니, 진짜 가요?
어? 아니 뭐.
갈게요, 갈게요.
아, 끝났어. <laughs> 나 서울 갈 거예요.
아, 여기까지 왔네 지금.
아, 깜빡이 켜고 들어오시라고.
이 새끼 방송할 줄 아네. 근데 자기 얼굴 나오려고 지금 조명 켜는 거 봐.
<laughs> 아니, 차에서 조명 킨 거네.
나올 때는 나한테 허락 받으시라고.
끝. <laughs>
아, 진짜 뭐야.
끊어. 아, 이 새끼 이거 진짜.
저기 누가.
윤코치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팬이에요, 윤코치님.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이게 병원이는 못 만나고 지금 팬은 만났네.
대박.
<laughs>
와, 꼭 나오게 해주세요. 저 10월 8일 날 결혼합니다. 소연아 사랑해.
아, 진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결혼 축하드려요.
네. 와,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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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고맙습니다.
<laughs>